읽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 읽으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너희 믿음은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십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지켜주셔서 오늘 주임지에 나와 금요 예배로 함께 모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대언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온 뜻을 깨달아 알게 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마게도냐 지방에 이르러 빌립보 교회를 세우고 그 뒤에서 마게도냐 주요 도시 가운데 하나인 데살로니가에 이르러 복음을 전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거센 그런 박해를 받음으로써 복음을 들고 영원한 성도들을, 영접한 성도들을 굳게 세울 겨를도 없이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신생교회인 데살로니가 교회가 염려가 되어서 몇 번이고 가고자 했지만 여전히 대적한 자들 때문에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데살로니가 교회가 신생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성도 간의 사랑이 풍성하다는 것과 그들이 그리스도의 재림 소망 가운데서 신앙을 꿋꿋이 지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그러한 신앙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 이러한 본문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본이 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의 말씀을 선포될 때 성령께서 주신 영적 교훈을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성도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능력으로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먼저 1장 2절과 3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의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세 가지의 좋은 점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그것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였습니다. 먼저 믿음의 역사는 우리가 참된 믿음을 가지게 된다면은 당연히 주님께 우리가 충성하면서 교회 안에서 맡겨진 사명을 충실히 이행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요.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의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에서 이 믿음은 사랑으로서 역사한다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 말씀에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믿음의 능력으로 사는 성도는 마땅히 사랑을 행해야 합니다. 성도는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적 사랑이 우리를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소망이 있어서 성도들이 고통스럽고 힘겨운 이 땅의 삶에서 이처럼 자기를 내어주기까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되면 완전한 천국 백성이 되는 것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가 이 땅에서 고통스럽고 힘겨운 삶을 믿음으로 굳고 이겨내면서 오히려 이웃을 살리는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종말론적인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망은 우리가 그것을 성취할 때까지, 그 순간까지 우리의 성도된 자녀로서 그러한 모든 삶을 감당할 수 있는 인내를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잠언 14장 32절 말씀에 보면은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 소망이 있느니라. 아멘. 제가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악한 사람은 자기의 악행 때문에 넘어지지만 의로운 사람은 죽음이 닥쳐와도 피할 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피할 게 있다는 것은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서 영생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 이 세 가지 미덕은 우리의 독립적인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참된 믿음에 따른 행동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사랑의 수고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서 그 사랑을 진심으로 내가 느끼고 사랑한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이 힘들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백성으로서 교회를 사랑한다라면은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의 뜻을 우리가 모른 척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실천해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자녀들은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 마음속에 느껴진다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이 닮아간다는 건 특히 예수님께서 자녀들을 생각하는 긍휼한 마음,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 주변 이웃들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랑의 수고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은 상대방이 나에게 뭔가 특별한 어떤 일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어떤 이유가 있든 없든 조건이 있든 없든 무조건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우리를 그와 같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 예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인격과 삶 속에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소망의 인내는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있다라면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는 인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망의 인내는 눈에 보이는 현실, 그러한 소망이 아닙니다. 이 소망은 살아계시고 천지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있게 우리는 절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현실과 환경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감사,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현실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믿음과 소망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인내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 가운데 승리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복음의 열매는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좋은 교회였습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떻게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요? 본문 4절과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전해진 복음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임했다고 말합니다. 즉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역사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역사로 믿는 자들에게는 깊은 확신을 가지게 되게 되고요. 이는 그들의 삶을 변화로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성령의 역사를 받았어요. 믿음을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하는 일, 말씀을 갖고 사랑을 전하는 일, 이 모든 것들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할 수 없어요. 우리가 말을 못해요. 저는 말씀 전할 때 두려움도 있고 좀 낯가림이 있어서 제가 마음은 있겠는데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건 내 생각이고요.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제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성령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든 복음의 전도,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것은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확신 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런 경험들은 우리 개인의 변화를 떠나서 공동체, 우리 교회의 전체에 영향을 주거든요. 교회의 부흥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한 개인 개인이 어떤 게 있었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겠다는 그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다 은사가 있어요. 또 사명이 있거든요. 근데 그 사명을 받은 자로서 저와 여러분이 그거를 내가 성령의 감동으로 받았다면요, 반드시 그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의 공동체는 어느 한 개인의 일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각자에게 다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있어요. 달란트를. 그러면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사랑의 공동체를 위해서 각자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누가 해요? 성령님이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복음을 증거할 때 단순히 말이 아니라 거룩한 성령의 역사가 함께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6절과 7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항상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많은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을, 성령님의 기쁨을 주셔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본이 되었다라는 그 말씀은 단순히 그냥 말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됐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여주는 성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사랑의 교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사랑의 교회는 뭐냐면 각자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본받아 나가죠. 그러면은 교회는 성령님의 어떤 그 역사로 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가 와요. 이게 안 오는 것은 사실 각자의 어떤 뭐 하나님 뜻이 있겠지만은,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고 내 내면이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언어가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내 삶이 바뀐다는 거야. 뭐 때문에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성령의 역사를 내가 받고 있다면, 예수님이 나를 주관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옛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저 사람이 교회 다니다가 바뀌었네. 예수를 믿다 바뀌었네. 이것은 뭐냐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믿는 자로서의 세상 가운데서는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도 아셔야 되고 또 기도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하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딜 가서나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빚진 자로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세상에 나갔을 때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왜요? 죄악과 어둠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택해 주셔가지고 자녀로 오늘 이렇게 예배 자리로 지금 여전히 보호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보호받은 자로서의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거 없어요. 빚은 자로서의 그 복음을 전한다는 거죠. 나 한 사람의 믿음으로 나만 잘 살면 되고 나만 믿음 생활 잘하면 되니라, 내가 그와 같은 사람으로 지금 사랑을 받고 있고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여러 가지 바람이 있으세요. 그러나 그 말씀의 바람 가운데 첫 번째는 영혼구원이에요. 영혼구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한 하나님의 사람들, 그런 믿음의 사람 되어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어떻게 해요? 영혼이 살아나고 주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시다시피 초대교회는 정말로 박해와 고난 속에서도요, 오히려 강하게 믿음의 성장을 했습니다. 환난은 믿음을 시험하는 동시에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환난과 고난이 왔어요. 그러면 그냥 어려움만 하나님께서 견디라고 줬겠어요? 아니에요. 그 환난과 역경 속에서 우리에게 믿음이 성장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말씀을 의지하게 되고 복음을 전하는 자로 이 바꿔가는 과정 속에 환난이 있을 수 있어요. 환난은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자녀로 성장하는 과정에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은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러한 어떤 기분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환경 가운데 어떤 환난 중에서 자녀 때문에, 가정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질병 때문에 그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무엇일까라고 내가 기도하셔야 돼요. 아버지의 뜻이 살아가는 과정 속에 어려움을 줬어요. 그러면 그 어려움 속에서 내가 그동안에는 기도하지 않았어요. 근데 어려움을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기도에 따라 나가게 됐어요. 그러면 축복이에요. 이게 좀 여러분이 고난입니까? 이건 축복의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환난과 역경이 있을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해 나가야 되고, 내가 말씀을 안 읽었으면 말씀을 읽는 과정 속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거를 제가 여러분과 저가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영적인 그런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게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은 이제 주변 지역에 널리 다 전파가 됐어요. 그들의 그런 어떤 변화된 삶과 굳건한 믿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됐는데요. 우리 믿음도 단순히 나 개인에만 그치지 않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셔야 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본이 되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믿음 생활 하면서 들었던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어렵게 교회를 나왔거든요. 어렵게 교회를 나왔는데 처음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교회에서 바라보는 것은 우리가 기존 우리 성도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관심, 사랑 이런 걸 처음에 믿고 교회를 다니거든요. 밖에서 많이 상처받았어요. 그리고 밖에서 받은 그런 어떤 외로움과 고난과 역경을 가지고 교회에 위로받으러 왔거든요. 위로받으러. 그렇죠. 위로받으러 왔는데 어떤 얘기가 있냐면 위로받으러 왔는데 더 상처를 받고 교회를 나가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믿은 믿음의 선배로서 무엇을 해야 하냐면요. 본이 되는 교회에 가장 여러 가지겠지만 첫 번째만 사랑으로 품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게 세 가지가 왔을 때도 마찬가지 왔을 때 그 대화 한마디 한마디를 조심스럽게 말씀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을 받아들이기 전에 처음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와서 느끼는 게 그 우리 성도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그것을 통해서 교회를 다녀봐야겠다는 마음을 좀 먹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님 사랑을 또 느끼게 되고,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할 수밖에. 그래서 교회를 갔을 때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본이 되는 교회는 뭐냐면 사랑이 충만해야 돼요. 주변에 이웃 사랑해야 되고 베풀 수 있으면 베풀어야 되고 이렇게 해야지만이 우리가 본이 되는 교회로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런 삶의 변화가 자연스럽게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이것이 바로 효과적인 우리의 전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전도라는 게 여러분도 하고 계시겠지만 진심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예수님께서 받은 그 사랑을 우리가 전하는 데서 특별하게 어떤 특별한 대화가 필요 없어요. 정말 그 간절한 그들은 모르니까 어둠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그들은 살다가 지금 이제 이 땅을 하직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지옥으로 가야 돼요. 지옥으로. 여러분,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이 땅을 하직하면 천국과 지옥 이 땅을 믿으세요? 믿으세요? 믿으신다면요, 너무나 간절한 거예요. 너무나 간절합니다. 이거 이분 계시다가 지옥 갈 텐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마음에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그 사명을 하기를 누가 원하시냐? 하나님이 원하세요. 그 사명에 우리가 다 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각자가 살아있는 간증자가 돼서 하나님 사랑과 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우상을 버리고 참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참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 있다면 그건 우상입니다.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걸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내 얘기가 돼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하라고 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손수 본에 대해서 행동하고 남에게 권면을 해야 되는데, 항상 우리는 상대방이 그렇게 하길 바라거든요. 나는 안 하고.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내가 먼저 본이 되면 그것을 보고 다른 사람이 따라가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사랑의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 사랑의 교회가 지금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고 있고 모든 성도분들의 모습 속에서 많은 변화를 저는 보게 됩니다. 은혜롭고 성령이 충만하고 정말 기쁨으로 서로 사랑하고 이런 공동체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은혜롭고 교회 올 때마다 은혜를 많이 받고 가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공동체가 됐을 때 이제 새로운 이제 전도가 돼서 갓들이 왔을 때 그 충만한 은혜와 사랑을 받고 거기에 합류가 돼서 어떻게 해요? 그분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은혜와 사랑을 받고 살아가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그분의 믿음이 충만한, 충실한, 신실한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빈자리가 곧 채워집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저는 믿습니다. 예, 빈자리가 채워지는데 하나님께서 그랬어요. 너희들이 먼저 준비해라. 여기에 100명, 200명, 300명의 성도가 올 건데 우리 각자가 믿음의 사람으로 그들을 맞이할 수 있는 정말 본이 되는 그러한 성도와 본이 되는 교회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하시겠다고 우리 각자에게 비전을 주고 있잖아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상을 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도 사랑하는 것들을 버려야 되고 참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바라면서 우리가 주님의 재림 오실 수 있게끔 재림 오신 날까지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을 전해드렸어요. 첫째로 성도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능력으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로 복음의 열매는 성령의 능력과 큰 확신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셋째로 우상을 버리고 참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아끼지 않고 소망이 인내로 영원한 천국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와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가 좋은 교회로 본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던 것처럼 저희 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가운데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이 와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본이 되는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또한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